또한 남쪽에서 불어오는 고온다습한 남풍 계열의 바람은 그저 따뜻한 바람 한 줄기가 아닙니다. 이 바람은 바다에서 가득 머금은 수분을 실어 나르며 한반도의 하늘을 점점 더 무겁고 눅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로 기록되는 온도는 26도에서 29도로 예보되고 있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습도는 마치 이불을 덮은 듯 무거운 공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사람들의 몸은 그 온도를 단순한 27도가 아닌 30도에 육박하는 후텁지근한 체감더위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옷깃은 금세 땀에 젖고 호흡은 답답하게 막혀오며 늦여름의 그림자가 다시 돌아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9월 16일 화요일 낮, 일부 지역에서는 다가오는 강수대의 영향으로 잠시 기온이 내려가며 선선한 공기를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원함은 매우 제한적이고 국지적인 현상에 불과합니다. 우리나라 동쪽 지역은 정반대의 날씨를 맞게 됩니다. 강한 남서풍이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을 넘으면서 발생하는 팬 현상은 차갑게 식지 않고 오히려 더욱 달궈진 공기를 동쪽 지방에 밀어넣습니다. 이로 인해 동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은 9월 중순임에도 이례적으로 더운 날씨가 연출될 전망입니다. 강수 지역과 비강수 지역의 체감 차이는 극명하게 갈릴 것이며 마치 한반도가 서로 다른 계절로 쪼개진 듯한 기묘한 대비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화요일 밤이 되면 본격적인 대립이 시작됩니다. 북쪽에서 차갑고 건조한 고기압이 강력하게 세력을 뻗어내리며 남하합니다. 이 고기압은 단순히 날씨를 맑게 만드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남쪽의 뜨겁고 습한 북태평양 고기압과 정면으로 충돌하면서 마치 전선이 형성되는 듯한 강력한 기압골을 만들어냅니다. 이 두 기단은 전혀 다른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북쪽은 차갑고 건조하며 무겁고 남쪽은 뜨겁고 습하며 가볍습니다. 이 서로 다른 공기 덩어리들이 한반도 상공에서 맞붙게 되면 그 경계선 위로 폭우를 몰고 오는 거대한 강수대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한반도의 하늘은 말 그대로 기후 전쟁터가 되는 것입니다. 이날 주요 도시 낮 최고 기온은 24도에서 31도 사이를 오르내릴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비가 먼저 내리는 중부지방은 선선한 기온이 관측되겠지만 아직 강수의 영향을 받지 않는 지역들은 늦더위와 눅눅한 열기에 계속 시달리게 됩니다. 즉 같은 날 같은 시간에도 지역별로 전혀 다른 계절의 공기가 공존하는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9월 17일 수요일부터 한반도는 마침내 본격적인 강수의 영향권으로 들어갑니다. ECMWF와 일본 기상청의 MSM 모델을 교차 분석한 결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집중적으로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 경기 북부 지역은 가장 많은 누적 강수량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며 국지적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하천 범람, 교통마비 가능성까지 배제할 수 없습니다.
강수대는 이후 점차 남하하며 충청, 영남, 호남을 거쳐 마지막으로 제주도까지 영향을 미친 뒤 서서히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것입니다. 강수대가 이동하는 동안 선상형 강수대, 즉 좁고 길게 늘어선 비구름띠가 특정 지역에 폭탄 같은 비를 집중적으로 퍼붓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히 우산 하나로 막을 수 있는 비가 아닙니다. 순식간에 도로를 침수시키고 산사태를 유발하며 하루아침에 평범한 일상을 혼란 속으로 빠뜨릴 수 있는 위험한 비입니다. 실제로 두 모델이 제시한 누적 강수량 잭도를 살펴보면 붉게 물든 중부지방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 붉은색은 단순한 색깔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백만 명의 시민들의 귀갓길을 막을 물, 공사장을 덮칠 토사, 지하차도를 집어삼킬 폭우를 의미합니다. 지도 위의 색은 곧 현실이 될 수 있으며 경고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상황은 결코 가을비라는 낭만적인 단어로 포장될 수 없습니다. 이는 기후변화와 맞물린 폭우 시나리오입니다. 뜨거워진 해수면, 늘어난 수증기, 강한 기단 충돌, 모든 조건이 이미 갖춰졌습니다. 남은 것은 시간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방심은 금물입니다. 다가오는 며칠간의 비는 단순히 우산으로 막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재난의 문턱을 넘나들 수 있는 위험한 강수입니다. 사전에 배수구를 점검하고 차량 운행을 조심하며 하천변 접근에 삼가야 합니다. 작은 준비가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전달드린 기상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나 하늘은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9월 17일 이후 강수대는 남부로 내려가면서 한반도의 절반을 물바다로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청을 거쳐 영남과 호남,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주까지 비의 벽은 차례차례 남쪽을 덮쳐내려갈 것입니다. 특히 남해안과 동해안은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파도와 폭우가 동시에 몰아치는 이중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땅이 물을 잔뜩 머금은 상태라면 산사태와 토사 붕괴는 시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번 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선상형 집중호우입니다. 보통의 비구름과 달리 길게 늘어선 구름대가 마치 하나의 벽처럼 움직이며 특정 지역에만 폭격하듯 비를 퍼붓습니다. 이 경우 1시간에 50mm 혹은 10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잠깐의 집중호우라도 하천과 지하도로를 순식간에 잠기게 할 수 있으며 몇 시간 안에 도시 전체가 마비될 수도 있습니다. ECMWF와 MSM 두 모델은 중부지방의 위험성을 한 목소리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GFS, 아이콘 같은 다른 해외 모델도 비슷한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으며 차이는 단지 얼마나 많은 비가 어느 시점에 집중되느냐일 뿐입니다. 즉, 강수 자체에 대한 확률은 매우 높고 그 강도가 관건이라는 의미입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이 강수대가 한반도 상공에서 정체할 가능성입니다. 북쪽의 차가운 고기압과 남쪽의 뜨거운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 끼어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면 비구름은 며칠 동안 같은 자리에 머물며 폭우를 쏟아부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거 한반도를 여러 번 재난으로 몰아넣었던 정체전선 폭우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중부지방은 단순한 비 피해를 넘어선 홍수 재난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미 불안정한 지반 위에서 또다시 물이 쏟아진다면 소규모 산사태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교통망은 끊어지며 도시 인프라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서울과 수도권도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도심 하천, 반지하 주거지역, 노후 하수도 시설은 언제든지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번 주 후반부에는 태풍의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북서태평양 해역에서 새롭게 발생할 열대성 저기압이 북상할 경우 정체전선과 태풍이 동시에 작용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 순간 하늘은 비로, 바다는 태풍으로, 땅은 산사태로 동시에 흔들릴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위성사진과 수치예보 모델은 시시각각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사실은 단 하나, 다가오는 며칠은 결코 평범한 가을 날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드시 대비하십시오. 차량은 지하 주차장에 두지 마시고 배수구와 하수구를 미리 점검하며 산사태 위험 지역, 하천 주변 접근은 삼가야 합니다. 이번 주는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시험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곧 가족과 공동체의 생명입니다. 만약 다가오는 정체전선에 태풍까지 겹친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이미 여러 번 한반도에서 실제로 나타났던 재난의 공식입니다. 정체전선은 원래 움직임이 느립니다. 북쪽의 차가운 고기압과 남쪽의 뜨거운 북태평양 고기압 사이에 까져 며칠 동안 같은 자리에 머물며 폭우를 쏟아붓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치명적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때 남쪽 바다에서 태풍이 북상하면 상황은 급격히 달라집니다. 태풍은 거대한 수증기 공장입니다. 중심 부근에서 끊임없이 증발하는 바닷물은 엄청난 양의 수증기를 만들어내고 그것이 태풍의 몸집을 키웁니다. 그런데 이 수증기가 정체전선 쪽으로 빨려 들어가면 이미 강한 비구름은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괴물 폭우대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태풍의 에너지와 전선의 구조적 약점이 결합하는 순간 하늘은 더 이상 단순한 비가 아니라 폭격 수준의 물폭탄을 쏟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1987년의 태풍 셀마, 2002년의 태풍 루사, 그리고 2020년대 초반의 힌남노가 바로 이런 시나리오를 보여줬습니다. 태풍 단독으로도 충분히 위협적인데 정체전선과 연결되면서 기록적인 폭우를 쏟아부었고 도시와 농촌 모두에 막대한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그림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도권과 중부지방은 며칠간 내리는 정체전선 보호에 먼저 시달리게 되고 이후 태풍이 북상하면서 남해안과 영남 해안은 강풍 플러스 폭우 플러스 해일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하게 됩니다.
남부 지역은 태풍의 직접 타격과 전선의 잔여 강수까지 겹치면서 사실상 전국 어디도 안전지대가 없는 전국적 재난 상황이 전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려되는 것은 인프라 붕괴입니다. 이미 지반이 물러진 상태에서 태풍 끝바람이 불면 산사태는 광범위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도시의 하수도와 배수시설은 단시간 폭우를 감당하지 못하고 도심 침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항만과 해안은 태풍의 파도에 밀려 들어오는 해일로 완전히 마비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전개되면 단순히 하루 이틀의 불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교통 물류가 마비되고 전력망이 흔들리며 농업 생산 기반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명피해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반지하 주택, 하천 인근 마을, 산사태 위험 지역은 곧바로 생사의 갈림길에 놓이게 됩니다. 기상학자들이 이 시나리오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예측은 가능하지만 피해를 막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사전 대비와 시민 개개인의 경계심이 피해 규모를 최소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가올 며칠은 평범한 시간이 아닙니다. 하늘과 바다가 동시에 요동칠 수 있는 재난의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불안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입니다. 비상용 손전등과 식수 확보, 차량 이동 최소화, 지하 공간 이용 차제, 기상속보 실시간 확인. 이 작은 준비가 재난 속에서 생명을 지키는 최후의 안전망이 될 것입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북부. 예상기온, 낮 최고 25도 27도, 밤 최저 19도 21도. 날씨 특징, 16일 낮부터 비구름대가 북쪽에서 내려오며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오후 늦게까지 본격적인 비가 시작되고 특히 서울, 경기 북부는 시간당 30에서 50mm 이상의 집중호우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험 요소, 도심 침수, 지하차도 범람, 교통대란 주의. 강원 영서, 영동, 예상기온, 낮 최고 26도에서 29도, 밤 최저 20도 안팎. 날씨 특징, 태백산맥을 경계로 서쪽은 비가 내리며 비교적 선선하지만 동쪽 영동지방은 남서풍 편현상으로 오히려 더 덥고 습할 수 있습니다. 위험 요소, 영서지방은 집중호우 위험, 영동지방은 돌풍, 국지적 더위주의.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예상기온, 낮 최고 24도에서 27도. 날씨 특징, 수도권에서 내려온 강수대가 가장 강하게 자리 잡는 지역. 중부지방 집중호우의 핵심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위험 요소, 산사태, 하천 범람, 농경지 침수 우려.
전라권, 광주, 전북, 전남. 예상기온 낮 최고 27도에서 30도. 날씨 특징, 17일 이후 강수대가 남하하면서 점차 비의 영향권에 들어섭니다. 비가 오기 전까지는 후텁지근한 늦더위가 이어집니다. 위험 요소, 국지적 돌풍, 비가 시작되면 단시간 폭우 가능성. 경상권, 부산, 대구, 경북, 경남. 예상기온, 낮 최고 28도에서 31도, 일부 내륙 32도까지 가능. 날씨 특징, 비구름이 늦게 내려오기 때문에 16일, 17일은 무더위와 높은 습도가 이어집니다. 그러나 17일 밤부터 18일 사이 남부 전역에 비가 본격적으로 쏟아질 전망. 동해안은 강한 남풍 영향으로 바람이 거세게 불 수 있습니다. 위험 요소, 폭우와 강풍이 겹치면 항만 해안 침수, 산간 지역 토사 피해 주의. 제주도, 예상기온 낮 최고 27도에서 29도. 날씨 특징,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는 저기압과 전선대의 영향을 가장 마지막으로 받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폭우가 쏟아질 수 있으며 바람까지 강해져서 항공편 여객선 운항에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위험 요소, 해상 풍랑, 항만 피해, 단시간 강수. 종합경고. 16일 화요일 오후부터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전국이 비구름대에 들어가며 17일 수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확대됩니다. 강수 강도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서울, 경기, 충청, 강원 영서가 가장 위험하고 남부지방은 폭우 플러스 강풍이 겹치는 이중 피해 우려가 큽니다.